안녕하세요. 한방에 반하다 한방일타 정쌤 바를정한방병원 정인호원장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초상권에 동의해 주신 안면마비 환자의 사진을 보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쌤, 기억 속에 남는 환자분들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환자는 사십구 세 여성 환자분인데요. 올해 삼월 이십삼일 날 증상이 발병했습니다. 다음날 곧바로 신경외과에 가서 벨마비로 진단받으셨고 스테로이드제 복용을 시작하셨습니다. 복용 삼 일 후부터 눈이 뿌옇게 돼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안과를 갔더니 당뇨병성 망막변성으로 진단받으셨습니다. 그 후에 스테로이드제 복용을 중단하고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는데요. 당시 미각 이상과 청각과민이 있었고 안면신경마비 등급 중에 가장 심한 단계인 에이치비 grade 육 단계에 해당하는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처음 내원하실 당시의 영상입니다.
감아보세요. 꽉 감아보세요. 더 세게 더 잡고 눈 뜨고 이 하고 벌려보세요. 이, 우, 눈썹을 위로 올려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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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음, 이번에는 코를 이렇게 찡그려보세요. 예,
약 이 주 정도의 입원 치료를 받으시면서 미각 이상과 청각과민은 다 치료가 되었고 안면마비도 많이 호전된 상태로 퇴원하셨고 그 후 팔 주 정도 외래 치료를 받으시면서 완전하게 회복하셨습니다.
정쌤, 그럼 또 다른 스테로이드 부작용 환자분도 계신가요?
음, 네, 또 다른 스테로이드제 부작용 환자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육십 세 남성 환자로 벨마비로 진단받으셨는데요. 근처의 병원에 바로 다음날 입원하셔서 스테로이드제인 소론도정을 복용하셨습니다. 평소 공복 시 혈당이 백오십 정도였는데요. 복용 후에 혈당이 사백까지 급격하게 치솟아서 스테로이드제 복용을 중단하고 저희 병원에 입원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약 한 달 정도 입원 치료를 받으시면서 공복 시 혈당도 정상으로 되었고 안면마비도 완치되어서 퇴원하셨습니다. 안면마비가 왔을 때 당뇨가 없는 사람이 정상으로 회복될 확률은 칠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당뇨가 있는 사람은 정상으로 회복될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밖에 되지 않습니다. 스테로이드제를 써서 급성 당뇨가 온다면 원래는 나을 확률이 칠십 퍼센트였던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나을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 환자들 이외에도 스테로이드제를 써서 급성 당뇨와 간 수치 상승이 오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따라서 안면신경마비에 스테로이드제를 선택할 때 부작용이 있다는 것을 알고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정쌤, 그럼 혹시 젊은 환자분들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분이 있으셨을까요?
네, 지금 소개해드릴 분은 이십 대 후반의 여성 환자분이신데요. 이분이 임신 중반기에 안면마비가 발병을 했습니다. 내원 당시 발병한 지 팔 주 정도 되셨고 그 당시까지 미각소실과 청각과민 등의 증상이 있는 심각한 상황이었는데요. 임신부들은 정상으로 회복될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지는데요. 임신이라는 특수성으로 인해서 적극적으로 치료받기가 힘든 상태였습니다. 이분께 호전 징후가 없는 안면신경의 동명기에 접어들었음을 설명드리고 정안침과 매선침 등 적극적으로 치료하자고 권해서 치료를 하면서 점차 회복되기 시작하셨고, 출산 후에는 지방으로 내려가셔서 좀 멀리 가셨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셔서 치료해서 완치되셨습니다.
정쌤, 제가 지금 삼십 대 중후반으로 가고 있는데 음, 이 나이대 환자분들 중에서도 혹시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있으셨을까요?
네, 우리 피디님이랑 비슷한 나이의 어, 여성분이 한 분 있는데요. 어, 삼십 대 중반의 여성분인데 이분은 벨마비가 발생해서 근처의 한의원에서 꾸준히 치료를 받으셨는데 팔 주가 됐는데도 호전이 없어서 그 해당하는 한의원 원장님이 답답해 하시다가 저한테 자문을 구하고, 어, 저희 한의원을 추천하셔서 환자분이 저희 병원으로 오셨습니다. 업무 중 과도한 스트레스와 과로로 인해서 발병하셨고 팔 주차에 접어들어서 안면신경의 동명기에 해당돼서 후유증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서 적극적으로 치료해서 많이 회복되셨습니다.
암 환자분들도 구안와사가 생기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이러한 사례도 원장님 있으셨어요?
어, 육십 대 교포 여성분으로, 어, 라스베가스에서 거주하시는데요. 취미가 프로레슬링이라고 해요. 근데 이분이 평소에는 건강하고 활동적인데 갑상선암 수술 후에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안면마비가 왔습니다. 어, 육 개월 정도 지나서 저희 병원에 오셨는데요. 후유증 치료를 받으신 후에 많이 좋아지신 상태로 다시 귀국하셨습니다. 귀국하시면서 저랑 실장님께 자기가 라스베가스에 있는 교포들한테 이 병원 많이 소개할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환자분들 중에 라스베가스에서 오시는 분들 있으면 그 환자분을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환자분들도 진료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 어, 이라는 칠십 대 프랑스인이신데요. 어, 이분은 되게 엄청 활동적이고 쾌활하시고 그러신 분인데, 어, 따님이 한국 남자랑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사위 혹은 이제 본인 딸을 보러 오신 김에 안면마비를 치료하러 오셨다고 합니다. 어, 당시 프랑스에서는 약간의 소염제만 주고 다른 것은 주지 않았고 후유증이 많이 남은 상태였습니다.
어, 잠깐 따님 댁에 오신 거기 때문에 많이 치료하지는 못했고 단 한 번의 치료로 이렇게 좋아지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치료 바로 전과 치료 바로 후 당일 사진입니다. 이분이 제가 사진을, 전후 사진을 보여드리니까 한탄을 하면서 왜 프랑스에는 이런 게 없냐고 하시고 가셨습니다. 저 또한 더 치료를 해드리지 못해서 아쉬웠는데요. 다음에 또 따님 보러 오시면 제가 열심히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특별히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육십삼 세 남자 환자분인데 목포에 거주하시는 분이었습니다. 평소에 술, 담배도 전혀 안 하고 운동도 엄청 열심히 하고 엄청 쾌활하신 분이었는데요. 어, 장염에 한번 좀 오랫동안 앓고 나서 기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안면마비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발병 후에 곧바로 신경과에 가서 스테로이드제도 복용하셨고 근처 한의원 가서도 하루도 빼놓지 않고 한 달 동안 침을 맞으셨는데 별다른 차도가 없어서 서울에 계시는 따님이 어, 저희 병원을 추천하셔서 저희 병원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한 달 동안 따님 집에서 묵으면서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정말 열심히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한 달 만에 다 나으신 상태로 어, 다시 집으로 내려가셨습니다. 그런데 일 년 있다가 다시 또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다 나으셨는데 왜 오셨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여기에서 구안와사 치료 잘 됐으니까 자기 부인이 여기 가서 미용 치료도 좀 받으라고, 그래서 이마에 있는 주름이나 얼굴에 팔자주름이나 그런 거를 해, 하라고 시켰다고 하면서 본인은 별로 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부인 말 잘 들어야 된다면서 치료를 받고 가셔서 어 제가 그분을 보면서 좀 치료도 좀 잘 되고 그 다음에 또 미용 치료까지 받고 그래서 상당히 좀 뿌듯하고 기억에 오래 남았던 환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구체적인 환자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위의 사례에서 보듯이 안면신경마비에 스테로이드제 복용을 선택한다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유의하셔야 하고, 다른 질환도 그렇지만 안면신경마비에는 최대한 빠른 치료와 휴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하며, 삼 주 이내에 회복 징후가 없는 안면신경의 동면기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매선침이나 정안침 등으로 적극적으로 치료하면 충분히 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구안와사 후유증인 환자분 사례를 통해서 단축과 연합운동이 어떤 기전을 통해서 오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방일타 정샘 바를정한방병원 정인호원장이었습니다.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